저희가 흔히 시카고 덩크라고 하면 SB 덩크 시카고 colorway 바로 요 아이죠. 요 아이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이쁜 아이고 인기도 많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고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의 반값으로 구매할 수 있는 시카고 덩크가 있다. 바로 요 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원TV의 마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카고 덩크 저가 버전 아이를 하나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불과 얼마 전에 NBA 75주년 기념으로 신발이 몇 개가 발매가 됐습니다. 덩크가 몇 개가 발매가 됐는데 한국에서 정식 출시된 아이는 브루클린 네츠 colorway를 가지고 나왔고요. 요 시카고 colorway는 해외에서만 발매가 되고 아동용 신발 PS 버전만 한국에서 출시가 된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정식 발매가 한국에서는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회자가 되고 있진 않는데 왜 이 아이가 회자가 되고 있지 않을까 해서 저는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오늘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부터 보여드리면 일반 주황색 덩크 박스에 들어가 있고요. 제품 코드는 이렇게 됩니다. 일반 덩크이기 때문에 저는 사이즈를 up하지 않고 정 사이즈인 270 US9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제품명이 나이키 덩크로우 레트로 EMB. 얼핏 봤을 때 굉장히 우리가 좋아하는 컬러 블로킹입니다. 흰색에 빨간색과 검은색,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러한 신발입니다. 실루엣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흰색 toe box와 흰색 사이드 패널 underlay가 들어가 있고요. 빨간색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민자 가죽인데 소재는 굉장히 부드러운 민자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eyelet stay도 동일한 색상으로 들어가 있으며 검정색 레이스에 검정색 쭈구리 가죽으로 swoosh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heel tab에는 나이키가 큼지막하게 자수로 들어가 있고요. 은색 두블에 다이아몬드 문양이 새겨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나일론 tongue의 tongue tab을 보시면 NBA 75주년을 기념하는 문구가 적혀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솔은 검정색 인솔에 나이키 에어가 흰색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outsole은 upper의 색상과 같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70만원대에 구입을 할 수 있는 SB 덩크 시카고이고요. 30만원대 초반에 구입할 수 있는 일반 덩크 NBA 75주년 시카고 colorway입니다. 차이점 보이시나요? 네, 컬러 블로킹 부분에 있어서 여기 빨간색이 들어가는 부분이 여기는 검정색으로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이 다른 빨간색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카고 colorway의 빨간색은 바로 요 색상이에요. Varsity Red라고 하는 빨간 색상이 들어갔고요. 이 아이와 유사한 또 빨간색이 요 Gym Red 빨간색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그런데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 약간의 톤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화면에서도 보여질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약간 다르지만 멀리서 보면 거의 비슷한 Varsity Red와 Gym Red 색상이 있고, 요 EMB 덩크에 들어간 빨간 색상은 Chilled Red라고 해서 약간의 주황색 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세 아이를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Varsity Red, Gym Red, Chilled Red 이렇게 색상이 조금 차이가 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요 Varsity Red와 오렌지 색상을 섞으면 나올 법한 Chilled Red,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는 요 SB 덩크 같은 경우에는 요 하얀 부분이 말 그대로 흰색입니다. 화이트 colorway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요 아이는 흰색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약간의 sail 톤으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차이점이 좀 쨍한 하얀색, 약간 누리끼리한 sail 색상이 들어간 색깔 차이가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두 모델이 다른 모델이죠. SB 덩크고 일반 덩크이기 때문에 SB 덩크와 일반 덩크의 차이가 있습니다. SB 덩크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차이, 뚱혀가 들어가 있고 일반 덩크는 일반 혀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 그리고 SB 덩크는 줌 에어가 insole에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 덩크는 줌 에어가 들어가 있지 않다. 뭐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신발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뭐 굳이 이 아이를 또 살 필요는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지만, 항상 이 아이를 노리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아이를 대체로 구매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 무슨 무슨 맛 뭐 이런 의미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두 개의 엄연히 다른 모델의 다른 신발입니다. colorway도 좀 다르지만 우리가 또 좋아하는 시카고 colorway를 담고 있고, 또한 NBA 75주년 기념판 덩크라는 의미 또한 가지고 있는 신발이면서 가격은 이 아이의 반값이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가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이 아이 자체만 두고 봤을 때도 굉장히 이쁜 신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리뷰가 많이 안 올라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은근슬쩍 그래도 resell가는 30몇만 원 정도면 꽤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알만한 사람들은 또 이렇게 구매를 지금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러한 신발이었고요. 여러분, 저는 또 조만간 <laughs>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